북한은 핵무기를 만든 이유가 남한하고 전쟁 안 한 채로 대한민국을 통째로 가져가려고 핵을 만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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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의 인프라를 그대로 먹기 위해서.
그러니까 북한이 남한을 핵 공격하면은 그러면 흙밖에 없어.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아주 잘못 알고 있는 거가 북한이 대한민국을 핵공격한다는데 핵공격 절대로 안 해요.
음. 음.
왜냐하면은 그러면 갖고 갈 게 없어.
네.
핵은 왜 만드느냐? 너 이거, 이거로 죽일 거야.
음.
그러니까 항복하라고. 어, 핵은 usable weapon이 아니에요.
음.
핵, 핵은 갖고 있는 것 자체가 효용이야.
음. 그러니까 공갈 협박용이군요.
그러니까 공갈 협박용이지 핵을 쓰면은 전쟁 목적이 달성이 되지 않아요.
네. 음.
전쟁 목적은 뭔가 저쪽에 있는 것들을 내가 뺏어오는 건데 핵을 쓰면은 뺏어올 게 없어져.
음. 네.
어, 다 죽어버리거든.
음. 그냥 아무것도 아- 안 남은 잿더미에.
그 북한이 우리를 핵 공격할 이유가 없어요.
<laughs> 예.
어, 그 핵 공격을 했다 그러면 자기도 죽을 거고 당연히.
음.
그래서 핵을 공격하겠다고 협박하는 것이지.
음.
어. 그러니까 지금 핵 전략에 대해서 우리나라 신문에 보면은 북한의 핵이 용산에 떨어지면은 서울이 어떻게 죽는다 그러는데 그럼 그 서울은 가져갈 필요가 없어 북한이.
아. 그렇죠. 그냥 잿더미면은 다시 또 개발해야 되고 하니까.
잿더미로 뭐하러 가져가? 어. 이게 통째로 다 살아있는 것을 가져가려고 그러는 거지. 예.
네.
그래서 저거는 핵 전략은 한스 모겐스 교수가 그랬죠. Unusable weapon. 못 쓰는 무기인데 갖고 있다는 사실이 그렇게 좋은 거야.
음. 음.
갖고 있음으로써 꼼짝, 아무도 꼼짝을 못해.
네.
그러니까 이제 남한하고 북한 중에 모겐스 교수 말을 빌리면은 둘이 서로 다투고 있는데 한쪽이 핵을 가졌어.
네.
그러면 핵을 안 가진 쪽은 항복하든지 싸우다 죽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다고.
음.
그러니까 북한은 싸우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북한이 남한을 왜 핵을 공격해서 이, 이, 이 건물들이 좋은 거를.
음.
이거를 그냥 가져가려고.
잘 개발된 이 인프라들을 한 같이 그냥 먹어야 되는데.
어, 그렇죠. 어, 그래서 핵, 핵 전략은 그 옛날에는 전쟁은 워 파이팅, 전략은 어떻게 싸워서 이길 거냐예요.
네. 음, 음,
지금의 핵 전략, 지금의 전략 이론은 어떻게 전쟁을 억제할 거냐예요.
음. 그러니까 그 강한 무기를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걸 쓰기 위함이 아니라 억지 자체의 역할이 있는 거군요.
그 이제 상대방, 상대방을 강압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것이지.
네.
근데 강압을 안 당해서 썼어. 그럼 그 상대방은 가져올 값어치가 없어.
음,
다 죽어버렸으니까.
음. 근데 뭐 만약에 이제 자기네들도 이제 끝장나는 거의 마당이니까 그냥 에라 뭐 다 같이 죽자 이러고서 <laughs> 그럴 가능성은 없을까요?
에라 모르겠다 하고서 쏘면은 이제 한국 몇 군데 피해를 입겠죠.
예.
근데 이제 그것도 못 쏘게 막아야죠.
아, 네.
요번에 이스라엘 봤잖아요. 미사일 삼백 몇 발인데 하나도 안 맞잖아.
아, 그 아이언돔으로 다 그게 된 거군요.
그, 그, 그게 이제 지금 방어 체계가 그만큼 좋다는 얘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아이언돔은 그 이스라엘 시스템인데 아이언돔 말고 다른 거가 몇 개가 더 있어요.
음. 아, 아, 다른 또 그런 방어 시스템이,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고층 방어, 중층 방어, 아이언돔 그보다 더 밑에 해가지고 여러 층으로 방어를 하는데 지금 과학이 발전하다 보니까 그 우리나라도 지난 일월 일일 날 윤 대통령이 금년 상반기 중에 그 북한 핵의 위험을 원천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원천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방어 시스템을 갖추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네. 아, 아, 네. 음,
그 이제 미국하고 아이언돔 비슷한 걸 만든다는 소리예요.
아, 네. 오, 또 그런?
그래서 자꾸 우리나라 사람들이 북한이 핵을 쏘면은 어, 어, 핵, 핵, 핵 안 쏘요.
네. 다 죽는 거 아니냐. 너무 무섭다. 아,
나는 핵 안 쏜, 그러니까 핵을 쏘려고 만들었으면 벌써 쐈지 왜 아직 안 쏘고 있겠어요?
네. 음,
다 그냥 죽이는 게 목적이라면은.
네.
북한의 목적은, 어, 북한의 목적은 대한민국을 날개로 갖고 가는 거예요.
죽이는 거가 목적이 아니다. 음, 음,
그러니까 미군 나가라고 그러고 여기 공산주의 국가 만들라고 그러고 그러는 거죠.
음. 어떻게든 전복하려고.
전쟁 안 하고 게임을 끝내려고.
전, 전쟁 안, 하- 안 하고 다 먹으려고 한 건데.
어, 어. 음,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피티 체제가 붕괴된다는 가정하에 너도 나도 핵을 갖게 될 경우 국제 정세를 전망한다면 박사님께선 미국의 태도 변화가 결과적으로 어떻게 나올지 이와 연동되어 동북아 안보 체제의 변동이 어떻게 진행될 거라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미국은 동북아 안보를 전적으로 일본에 맡기려는 느낌이 듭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늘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그 지금 우리가 이제 핵의 그 나라들이 핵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단 미니멈이 되잖아요.
예. 음, 음,
고슴도치가 되는 거예요. 고슴도치. 고슴도치는 사자가 못 먹어요.
네.
저 그 가시 때문에 사자가 고슴도치를 못 잡아먹는다고.
가시가 이렇게 있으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그 고슴도치가 되자 하는 건데 지금 이제 그 엔피티 체제가 무너지면 우리는 고슴도치인데 일본은 고슴도치가 아니라 호랑이가 되는 거예요.
음. 아, 강해지는군요, 훨씬.
일본이 정도 급이 핵무장을 하게 되면 미국의 적이 되는 거예요, 동시에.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딜레마가 뭐냐면은 일본한테 줄반장을 시키고 싶은데 그놈이 줄반장에서 만족하겠어요?
네. 음. 다시 한번 대동아 <laughs> 공영, 공영으로.
그러니까 그 나라마다 그, 그 나라의 캐릭터가 있어요, 성격이.
예. 예, 예.
우리나라는 힘이 세져도 내 세계는 내 거야라고 할 가능성이 난 영이라고 봐.
아,
우리나라 국민성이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일본 정도는 어느 이상 세지면은 야, 미국 태평양 반씩 너나 갖자 그럴 거야.
음, 음. 어떤 그런 야욕을 드러낼 거라고 보, 보는군요.
야욕이 있죠. 영국하고 미국이 친한데도 남북전쟁할 때 영국이 드디어 기회가 왔다.
예.
저 미국 놈의 허리를 부러뜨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영국은 미국이 크는 게 싫거든.
네.
어. 근데 프랑스, 영국 이런 나라들은 다 대제국이라 옛날에 왕년에.
음. 네.
어. 그래서 일본의 핵무장은 엔피티 체제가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한국이 미국을 뭐 미국 사람이 한국 핵무장 해도 된다라는 소리 막 하는데 그거 다 에이비씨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지.
음.
한국이 핵무장하게 되면은 일본이야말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날이 오는 거야.
음. 음. 네. 아, 한국의 핵무장이 문제가 아니라 일본의 핵무장이 그런 우려 때문에라도 이게, 예.
일, 일본의 핵무장은 핵확산 이론 책을 읽어보면은 그 뭐 그냥 내가 옛날에 하도 참 경악하면서 읽은 문제예요.
네. 아,
Almost overnight, almost overnight. 당장 내일 아침에, 거의 내일 아침에 Japan can be a fully nuclear armed state.
음, 음, 음.
일본은 문자 그대로 내일 아침이면 완벽한 핵무장 국가가 될 수 있다.
아,
일본은 지금 플루토늄이 몇만 킬로그램이에요.
네.
일본은 그냥 한 번 핵무장하면은 오백 발 그냥 확 그날, 그날로 만들 수 있어요.
바로 그냥, 네.
바로 미국하고 적국이 되는 거예요.
네.
그거를 자꾸 모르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축구를 일본한테 이긴다고 우리가 일본보다 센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어, 일본 지디피는 오조가 넘는다고. 우리는 지금 이조가 안 되는데.
음, 아,
어. 뭐 지금 좀 뭐 달러 그로 달러 그래서 좀 내려갔다 그러지만 어쨌든 일본은 삼 위, 사 위거든.
두 배 이상이네요, 그러면. 네. 네.
어.
아,
노벨 과학상을 세계에서 제일 많이 이천 년 이후에, 어, 이천 년 이전 거는 과학기술 뭐 다 낡은 거니까 그 서기 이천 년부터 지금 이십사 년 됐잖아요.
음, 음, 네.
노벨상 중에 과학상을 제일 많이 받은 게 미국이고 이 등이 일본이에요.
음. 그 일본은 저력이 상당하고, 예, 그렇죠.
음. 일본은 물리학, 수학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핵무기 만드는데 시간도 안 걸린다고.
예, 예.
그리고 항공모함 자꾸 얘기하는데 일본 항공모함은 미국 거 다음이에요.
기초과학도 굉장히 튼튼하고, 예. 음,
중국 거하고는 상대가 안 된다고.
네.
일본 항공모함은. 지금 일본 항공모함이 일본 군함을 항공모함으로 바꾸는 그 공사를 요번에 마쳤잖아요. 응?
음,
<laughs> 그러니까 일본, 지금 미국이 일본을 무장시키면서도 딜레마에 빠진 거야.
음, 아, 예, 예.
내가 물어봤어요. 어느 정도까지 일본이 무장해도 되니? 너네가 보기에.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충분한 정도.
음,
중국을 견제할 수 있을 정도면 미국한테 맞먹을 정도가 되는 거 아니에요? 동시에?
그렇죠.
그래서 미국이 그래서 어, 딜레마예요.
딜레마다. 아,
그 원래 미국은 중국을 좋아했다고.
네.
그래서 이 차 대전 때는 중국하고 미국이 동맹국 아니에요.
음,
그런데 이제 중국이 공산국가 되니까 일본하고 친해진 건데 어느 이상 크는 거가 미국한테는 이걸 어디까지 크게 놔둘지.
음, 음,
어. 그러니까 일본은 그거를 알고서 있는 힘 다해서 미국한테 아양을 떠는 거예요.
네.
어.
참 저력이 대단한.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일본은 그 이 국가의 성격이 있는 거야.
음.
어느 정도 되면은 어 이거 괜찮 어 발톱이 있는 거예요.
발톱을 딱 드러내는군요.
발톱이 있는 나라 없는 나라 그게 다른 거지.
예. 네. 한국은 없는 나라다.
발톱이 나는 발톱이 없는 것 같아. 어, 그래서 나는 우리 국민이 좀 발톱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어.
네.